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징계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이 받는 징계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가 아, 내 인생의 앞날은 이제 꽃길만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런 성도님들이 징계를 마주할 때 믿음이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 굳건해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 수 있도록 오늘의 본문은 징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들도 다 같이 그 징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내용관찰 일 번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징계가 없는 자를 가리켜 무엇이라고 표현합니까? 팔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그렇습니다. 징계가 없다면 그 사람은 사생자고 친아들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구절을 이해하기 쉽게 도와주는 속담이 하나 있습니다. 귀한 자식 매 한 대 더 때리고 미운 자식 떡 하나 더 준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와 연합되었습니다. 예수님과 연합된 우리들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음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귀히 여기셔 징계를 주십니다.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사생자 또 하나 친아들이 아닌 자들처럼 죄악에서 머물고 그 속에서 살지 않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를 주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거룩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내용관찰 이 번입니다. 징계를 통해 연단받은 자들이 맺는 열매는 무엇입니까? 십일 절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후반부에 기록된 대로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습니다. 징계를 통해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의와 반대되는 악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 과정은 그동안 삶의 일부라고 생각했던 그 악과 결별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평상시엔 자연스럽게 느껴졌고 또 사회적으로는 통용됐던 것들과는 정반대되는 의의 길을 걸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그 결과는 평강의 열매가 있습니다. 참된 평강은 세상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찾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쫓을 때 우리에게 참된 평강이 있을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성도는 왜 주님의 징계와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까? 그 이유는 이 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십이 장 이 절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징계를 받을 때에도 낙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를 징, 우리가 징계를 받는 것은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징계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본이 되시는 예수님은 먼저 그 의를 완전히 이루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죽음에 이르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그 징계를 받는 것을, 그 징계를 참아내고 견딘 것은 그 앞에 있는 참된 기쁨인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징계를 참으시고 그 결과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우리가 삶을 살 때 징계를 받고 꾸지람을 받을 때에도 낙심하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느낀 점입니다. 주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채찍질하시며 연단하시는 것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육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저는 이 구절을 통해 아, 참 부모님의 사랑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아, 좀 부끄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부모님께 거짓말을 해서 크게 혼났던 적이 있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기쁘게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거짓말로 포-, 포장해 부모님을 속였습니다. 하지만 꼬리가 길면 밟히는 법이죠. 결국 부모님께 걸려 크게 혼났습니다. 당시에는 아, 너무하네 싶을 정도로 저를 크게 야단치고 회초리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아, 그것이 나를 그렇게 크게 혼내신 것이 부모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만일 그때 부모님이 저를 크게 혼내시지 않았다면 저는 아마 아직까지도 그런 잘못을 저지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우리를 죄악된 자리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거룩하신 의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징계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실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 징계를 통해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시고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느끼고 또 소망을 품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먼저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 하나님 저한테 왜 이러세요? 라고 원망한 적은 언제입니까? 제가 또 어리고 신앙이 미숙했을 때 저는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 원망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한 대로 인생이 흘러가지 않고 제가 바랐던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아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런 원망과 불평은 올바른 신앙을 가진 사람의 태도가 아닙니다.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내 중심에 교만한 마음인 원망이 아니라 낮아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질문을 드려야 합니다. 여호수아서 칠 장은 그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간의 범죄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아이성을 점령하지 못합니다. 분명 여리고성은 더 크고 강대한 성읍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점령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훨씬 더 작은 아이성은 오히려 도망하고 두려워합니다. 아, 여리고성을 점령했을 때 거기서 나오는 물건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야 했지만 아간이 탐심을 품어 그 물건들을 빼돌리며 자기의 소욕으로 삼았습니다. 그 결과 아이성을 점령하지 못하고 패배하게 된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참으로 황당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여리고성도 점령하고 이제 아이성을 점령하려는데 바로 앞이 막힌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근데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낮아지는 자세로 질문을 드립니다. 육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여호수아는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습니다. 자신이 정한 때에 하나님이 나타나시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기다립니다. 그 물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명령한 언약을 어겼기에 원수 앞에서 능히 맞서지 못할 것이며 그것들을 멸하지 않으면, 그 범죄한 것들을 멸하지 않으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할 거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는 그 말씀을 받자마자 순종하고 이스라엘의 범죄한 것들을 모두 청산합니다. 우리는 이 내용을 성경에서 보았을 때 아, 원인과 결과가 명확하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알기 때문에 이 사건이 쉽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약 여호수아의 입장이었다면 얼마나 힘들고 답답했겠습니까? 믿음이 흔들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앞길을 막으시는 것은 우리에게 문제가 있기 때문일 거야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한 것입니다. 우리가 징계를 받을 때 이 징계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큰 뜻임을 우리는 기억하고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가 징계를 받을 때 나타내야 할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께 나와 물음, 물으며 그 답을 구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징계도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임을 기억하며 연단을 통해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결단해야 합니까? 우리 각자에게는 말 못할, 또 말하지 않아도 드러나는 쓴뿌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쓴뿌리들이 악함으로 그것을 제하고 버리라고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려 우리가 그 쓴뿌리들이 뽑아지면 안 될 상황으로 우리를 내모십니다. 우리는 지난주까지 새생명축제와 또 통합예배로, 세대 통합예배로 교회가 하나 되고 가정이 하나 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 속에는 우리의 많은 헌신과 노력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한자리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것이 일회성 행사가 아니라 내 가까이 있는 영혼을 살리는 귀한 기회였습니다. 그 예배의 자리로 우리의 가족들을, 지인들을 인도하는데 정말 많은 수고와 헌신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서 만족하고 또 해방감을 누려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계속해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나아오고 신앙이 올바르게 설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세에서 사랑하고 낮아지고 겸손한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겸손한 모습, 사랑하는 모습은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쓴뿌리들과 대치되는 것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쓴뿌리들을 제하고 그 우리의 가족들을, 지인들을 하나님께로 초청해서 같이 예배를 드렸을 때 나타나는 그 의와 평강의 열매가 우리 삶에 가득히 맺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평강의 열매를 위해, 의의 열매를 위해 우리들을 그 쓴뿌리가 없어지면 안 될 환경으로 계속해서 우리에게 상황을 주며 우리를 도전하십니다. 우리는 그때마다 기도를 하고 말씀을 읽으며 정말 내 쓴뿌리와 싸우며 끝까지 인내하며 수고하여 내 가족들을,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합니다. 우리 길동교회가 내 속에 있는 쓴뿌리와 악한 것들을 주님께서 주시는 징계와 연단의 과정을 통해 모두 뽑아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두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따라 악을 제하고, 제하는 징계 속에서 신앙과 삶이 회복되게 하소서. 둘째로 징계도 하나님의 사랑임을 깨닫고 인내하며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게 하소서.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소서. 위와 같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이 시간 우리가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